응, 왔다 갔다 하네.
아, 뛰나 보다.
돈 붙였다.
쓰레기 치고 가는 거가.
아, 찍으시고 나서.
쑥부쟁이는 아니잖아.
선생님, 나 그게 궁금해. 쑥부쟁이랑 벌개미취 뭐가 다른지.
나 쑥부쟁이는 확실히 아는데 벌개미를 잘 모르겠어.
주문서 들고 온다. <laughs> 한 개, 두 개, 한 개, 두 개 표시 딱 해갖고 주소 보내주세요. 이래가지고 돈 송금하고. 그거 나도 주문 하나 해놓고 갖다 줬어.
꼬라니.
지금부터 수료증 수료식이 있겠습니다. 꽃차 소믈리에 자격증 일 급.
어, 자, 줘.
다 나오는데. 괜찮아. 같이 앉지 왜?
날씨가 이쁜다.
우리 좀 평생 십칠 년 동안 맛만 보신 함께.
예. 꽃차 소믈리에 자격증 일 급 최경희 네온 이하 동문입니다. 감천마을 화이팅!
두 사람만 지나가.
아, 진짜?
한 병도 안 돼요.
손이 끈적해져.
어, 그렇다. 끈적끈적해서 온다.
너무 재밌어.
그냥 우림 우림 색 나오는 걸로 할래.
따갑네 진짜.